위아래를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눈들이 너무 좋아 보여요. <laughs> 눈이 너무 행복해 보여요.
여러분 위아래 다들 아시죠? 네. 제가 위 아래 하면 위 위 아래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좋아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좋아요.
위 아래.
잘했어요.
네, 어, 마이크 안.
네. 저희가 가까이 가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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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down down down. 내 몰래 순진한 척하는 네 동고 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no go Then not the logo oh oh 나 미치게 만들어간 내 탑승한 rolling Cold coaster yeah so such a monster. Hey baby 빙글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너. Hey baby 아슬아슬하게 스치지 말고 너. 그만 좀 건드려 건드려 애매하고 건드려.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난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Yeah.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up up down. 말투 네 표정들 날 헷갈리게 하면서 넌 흘리지 또 흘리지. 흔들흔들흔들흔들 없는 척 모르는 척 들었다 놨다 하면서 넌 부리지 부리지. Hey baby 빙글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너. Hey baby 아슬아슬하게 스치지 말고 너. 그만 좀 건드려 건드려 애매하고 건드려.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난 Why don't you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Yeah.
Just do what you wanna, do what you wanna. 약 올리지 말고 내게 확신을 줘. 나 쓸데없는 말은 불필요해, 필요해. 장난 아닌 진심 나 선택이 필요해. 적게 하지마, 나 눈물 적게 하지마. Just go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로 흔들리는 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Yeah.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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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